클래식 아이템인 폴로 셔츠로 이름을 알리고 미국 디자이너 최초로 영국 왕실로부터 영예기사 작위를 받은 브랜드, 바로 랄프로렌인데요. 너무나도 익숙한 폴로 외에도 퍼플라벨, 블랙라벨, 더블알엘, 키즈, 데님앤서플라이 등 수많은 라인을 거느린 패션 대기업. 오늘은 랄프로렌과 한번 제대로 눈 맞아보겠습니다. 1939년 뉴욕 브롱크스 한 중산층 유대인 가정 삼형제 중 막내로 태어난 랄프 로렌. 그 시절 대부분의 유대인 가정이 그러하듯 부모는 세 자녀 중 한 명쯤은 성실한 선생님, 즉 랍비가 되길 바랐지만 랄프는 고등학교 졸업 앨범에 꿈이 백만장자라고 쓸 정도로 자수성가를 꿈꾸던 아이였습니다. 그는 넉넉하지 못한 형편에도 잘 다려진 바지와 몸에 꼭 맞는 셔츠를 챙겨 입으며 어떻게 하면 멋있어 보일까라는 물음에 큰 관심을 가져왔는데요. 그렇게 1960년 성인이 된 그는 뉴욕 시립대학에서 경영학 공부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가정 형편으로 인해 등록금을 내기 어려웠고 학문보다는 실무 경험을 쌓고 싶다는 생각에 얼마 가지 않아 중퇴를 결심하는데요. 이후 미국의 유서 깊은 브랜드 브룩스 브라더스의 어시스턴트 바이어를 거쳐 리베츠 앤 컴퍼니에서 판매원으로 일하며 자신의 패션 가치관을 더욱 공고하게 다져나갑니다. 판매원으로 일을 시작했던 랄프는 결국 디자인까지 업무 영역을 넓혀 당시 유행하던 폭이 좁은 회색 톤의 넥타이 대신 두툼한 원단으로 제작된 폭이 넓고 화려한 넥타이를 선보였는데요. 대중들이 원하는 멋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그였기에 기존의 틀을 과감히 벗어던진 넥타이는 고객들에게 큰 반응을 얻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라인 폴로 랄프로렌의 시작점이 된 셈이죠. 넥타이를 시작으로 가속도가 붙은 랄프의 사업은 더욱 승승장구하게 됩니다. 1967년 브룩스 브라더스의 사장 노먼 힐튼의 지원으로 브랜드를 정식으로 시작하게 되었고, 이후 어린 시절부터 염두에 두고 있던 preppy look, 아이비리그 스타일을 기반으로 브랜드의 고유 영역을 확장해 나가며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대형 패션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최고가 라인업이자 하이엔드 컬렉션인 랄프로렌 퍼플라벨부터 빈티지, 워크웨어, 밀리터리 등 미국의 전통 복식을 지향하는 더블알엘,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폴로 랄프로렌, 이외에도 데님앤서플라이, RLX, 챕스 등 수많은 라인으로 세분화되어 있는 랄프로렌. 각 라인마다 아이코닉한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들에게 아이콘은 빼놓을 수 없는 키워드인데요. 먼저 브랜드를 단번에 알아차리게 할 랄프로렌의 로고 포니는 말 위에서 스틱으로 득점을 겨루는 경기 폴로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하키와 승마를 합쳐놓은 듯한 폴로는 브랜드 설립 당시 귀족들이 즐길 수 있는 상류층의 스포츠였는데요. 이 점에서 랄프로렌은 본인이 동경했던 상류 세계의 모습을 그대로 로고화하고 이름도 그대로 따와 폴로 랄프로렌을 만들어냅니다.
포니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알려진 캐릭터 폴로베어는 또 어떻게 탄생되었을까요? 때론 귀엽게, 때론 힙하게, 때론 고상하게 폴로옷을 차려입은 귀여운 폴로베어는 사실 랄프 로렌이 주변 지인으로부터 선물 받은 폴로 복장에 곰인형으로부터 영감받아 세상에 나오게 됐다는 사실. 소재를 거의 그대로 재현한 선물에 깊은 인상을 받아 이후 다양한 제품군에 등장하게 되죠. 평일에는 우아한 차림으로, 주말엔 편안한 캐주얼 차림으로 귀족의 삶을 즐길 수 있다는 랄프 로렌의 드림 마케팅은 일명 폴로티, 카라티로 불리는 전설의 아이템 폴로 셔츠에서 빛을 발합니다. 심플해 보이지만 최고급 소재로 제작된 24가지 비비드 컬러의 폴로 셔츠는 많은 이들의 소유욕을 불러일으키며 아메리칸 스타일의 대명사로 인정되기에 이르는데요. 실제 랄프 로렌은 폴로 셔츠에 대해 어떻게 보면 폴로 선수 자수로 일종의 포부를 상징하기도 하고 그저 다양한 색상의 멋진 셔츠이기도 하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진정한 미국의 맛, preppy look의 정수로 잘 알려진 랄프 로렌은 다양한 시대에 탄생한 작품들에 속속들이 숨어있어 발견하는 재미가 있는데요. 먼저 이상을 현실로 만드는 스토리가 랄프 로렌의 인생과도 많이 닮아있는 작품 위대한 개츠비입니다. 이 영화를 이야기하면 많은 분들은 비교적 최근에 개봉했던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출연작을 떠올리실 텐데요. 하지만 랄프 로렌과의 관계성을 파고들 때에는 그보다 훨씬 이전에 영화화됐던 1974년작을 살펴봐야 합니다. 랄프 로렌이 직접 의상을 총괄했다고 알려진 이 영화에서 개츠비 역을 소화했던 로버트 레드포드는 극중 슈트와 턱시도, 폭넓은 넥타이, 와이드 카라 셔츠 등 수려한 아이템으로 완성된 룩을 선보였으며 특히 스토리 절정에 다다랐을 때 주인공이 입었던 핑크 슈트는 세간의 주목을 받은 바 있는데요. 이는 랄프가 생각하는 상류층의 이미지를 그대로 시각화한 부분으로 작중 배경과 스타일링이 정교하게 맞아떨어지며 아카데미 시상식 의상 부문에서 수상의 영예를 안았을 뿐만 아니라 현재까지도 줄곧 언급되는 패션 키워드 개츠비룩을 생성해냈습니다. 또한 랄프는 영화의 흥행을 놓치지 않고 주인공이 입은 의상이라는 점을 살려 브랜드의 인기를 더욱 드높이고 정체성을 확립하는 기회로 삼기도 했죠. 랄프 로렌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두 번째 작품은 최고의 시트콤 프렌즈. 시리즈 중 주목해야 할 캐릭터는 바로 카페 웨이트리스로 일하다 블루밍데일 백화점을 거쳐 랄프 로렌에서 구매 담당자로 근무하게 되는 당차고 귀여운 레이첼인데요. 언뜻 블루밍데일에서 벗어나 자신의 브랜드를 선보인 랄프 로렌과도 닮아있는 설정. 실제로 랄프는 작품에 카메오로 레이첼과 함께 출연해 화제를 불러 모았습니다. 이후 폴로 랄프 로렌은 프렌즈 방영 25주년을 기념하는 컬렉션을 출시하기도 했는데요. 코트와 재킷, 터틀넥, 니트 베스트, 스웨이드 스커트, 레더 팬츠 등 레이첼의 극중 스타일링을 투영한 아이템이 주를 이뤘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우디 앨런이 스스로 중요한 전환점이었다고 밝힌 영화 애니홀입니다. 앞서 위대한 개츠비에서 큰 성과를 얻었던 데에 이어 랄프는 해당 영화에서도 영화 의상에 참여하여 또 한 번 능력을 입증하는데요.
영화의 서도에서부터 체크셔츠를 내내 착용하는 우디 앨런은 7080 시대의 전형적인 재킷 스타일을 고수하며 브랜드의 독보적인 감성을 보여줍니다. 이어 다이앤 키튼의 mannish look은 폭발적인 유행을 불러옴과 동시에 패션계의 상징적인 사건이라 불릴 정도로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는데요. 남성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중절모와 베스트, 그리고 넥타이를 매치한 스타일링은 다이앤 키튼이 직접 연출한 장면이었다고 알려져 더욱 눈길을 끌었습니다. 오랜 역사가 말해주듯 근본 있는 브랜드의 표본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랄프 로렌의 힘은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변치 않을 기품 가득한 클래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하지만 유행을 쉽게 타지 않은 만큼 비교적 실험적인 디자인을 선보이지 않는 것도 사실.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의 흐름을 놓치지 않고 수많은 스파 브랜드 사이에서 미국 패션의 대표 브랜드 자리를 앞으로도 지켜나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